2월 29일 목요일 합심기도 4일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랑에 물들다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성민의 성도님들이 서로 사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함을 통하여서 이 부흥의 기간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사랑을 실천하고 우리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누어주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3월 5일 저녁 집회 사랑에 물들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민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깊이 물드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놓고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신 주님, 영원토록 주님 찬양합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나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아멘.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우리 가운데 사랑이 있어야 하나님의 백성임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 사랑에 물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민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빠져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 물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두 번째 기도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성민의 모든 성도님들이 부흥회를 사모하게 하시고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받은 사랑을 주변 모든 이웃들에게 전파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놓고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붙드신 주님, 영원토록 주님 찬양합니다. 그 사랑, 그 사랑, 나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아멘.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부흥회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받은 귀한 사랑을 우리 주변 모든 성도들에게, 주변 모든 이웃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 성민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2월 29일 목요일 합심기도 4일째 기도를 마쳤습니다. 우리 부흥회를 위하여서 함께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